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즐거운 노래세상 행복한 남자 이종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자, 오늘은 우리 영탁군의 우리 막걸리 한 잔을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원곡은 강진 씨 곡인데요. 우리 막걸리 한 잔 미스터 트롯에서 영탁군이 불러서 또 대박을 터뜨린 노래 막걸리 한 잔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갑니다.
막걸리 한 잔.
예. 자, 보세요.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자, 이 노래는 약간 무명 작사 작곡가였던 유선우 씨가 만든 작품인데요. 우리 황진이 씨의 우리 가락지라는 노래가 있었습니다. 당신이 주신 가락지라는 노래. 이분은 약간 국악풍의 작사 작곡을 잘 하시던데 그런 느낌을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큰 화면을 띄워 드릴게요. 자, 요 노래 내용을 이래 보면은 우리 30년, 40년, 50년도에 우리가 탄생하신 전형적인 대한민국 아버지상입니다. 전형적인 대한민국 아버지상. 어떤 걸 얘기하는지 여러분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예전 우리 아주 전형적인 아버지상이라는 걸 노래 내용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자, 이 노래는 쿵쿵 따 쿵쿵 따 쿵쿵 따 노래 마디마디마다 숨어있는 부점 박자를 잘 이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이렇게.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이렇게 끝습니다. 그 다음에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그죠? 자, 처음부터 해볼까요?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그지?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자를 올려둬야 됩니다. 장가가던 날. 그 다음에 잘 보세요.
알튼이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자, 우리 부점 음표를 볼 때 대다수는 부점 박자가 음표의 앞에 찍혀 있습니다만은 이런 노래는 항상 음표 부점이 뒤에 찍혀. 그래서 아주 짧게 알튼 이가 빠졌다며, 알튼 이가 빠졌다며 이렇게, 그죠? 알튼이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알튼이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그 다음에 잘 보세요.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렇게. 자, 그러면 처음부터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튼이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거든요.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그죠? 많이 컸지요. 그죠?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자, 그죠? 그 다음에 고사 단따다 단따다 다단따 단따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단따다 단따다 다단따다단 막걸리 한 잔, 막걸리 한 잔. 그죠? 그 다음에 아버지 생각나네, 아버지 생각나네. 이렇게 갑니다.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튼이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자, 볼게요. 그 다음에 자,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이렇게. 자, 보세요. 황소처럼 할 때 처라는 가사가 좀 깁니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자, 일만 하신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단따다따단 따따단 따다다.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그 다음 보세요. 자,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그죠? 자, 그 다음 가사입니다. 자, 아버지, 아버지. 그 다음 원망했어요. 원망했어요. 했어요. 옆에 연결음 보좀 했어요. 했어요. 요거 잘 챙겨야 됩니다. 자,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부터 가보겠습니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자, 보세요. 그래서 살짝 아빠한테 대들듯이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아빠처럼 살긴 싫다면, 그죠? 자, 가슴에 대못을 박던, 가슴에 대못을 박던, 이렇게. 자, 그 다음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조금 죄송스러운 마음도 있고, 그죠? 미안한 마음도 있고. 못난 아들을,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달래주시며. 자, 그 다음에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리, 리 살짝 이렇게 꺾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원망이 아빠처럼 살기 싫다면 가야 되겠죠.
자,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2절 갑니다. 자, 보세요. 어릴 때 그렇게 아버지를 살짝 원망하면서 컸는데 어느 순간 자기가 아버지가 됐다는 거예요. 근데 또 이상하게 또 이렇게 답습을 하듯이 자기 아들한테 또 장가도 보내고 막걸리 한 잔을 얻어먹는 <laughs> 아주 드라마틱한 그런 내용입니다. 똑같습니다. 아장아장 아들놈이 어느새 자라, 아장아장 아들놈이 어느새 자라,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 또 가져가야 됩니다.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 자, 그 다음 봅니다. 오늘따라 아버지가, 오늘따라 아버지가, 그래 항상 길이를 잘 보세요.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었어. 그 다음 보세요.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 막걸리 할 때 리자를 살짝 꺾습니다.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 자, 그럼 2절 또 아장아장부터 가겠습니다. 갑니다. 아장아장 아들놈이 어느새 자라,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었어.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 자, 보세요. 똑같습니다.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딴따다 딴따다 따단따단따단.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그 다음에 아버지 생각나네. 아버지 생각나네. 자, 여기까지 가겠습니다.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부터 아버지 생각나네요까지 갑니다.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자, 이제 또 후렴 마지막입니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자, 그 다음 보세요. 일을 열심히 하면 살림살이가 나아져야 되는데 좀 지혜롭지 않다는 뜻인지 그냥 뭐 무대뽀를 하셨는지. <laughs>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자, 그 자리 할 때 그도 살짝 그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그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항상 이 부분이 문제입니다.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이 작사 작곡가의 의도도 이런 부분에 많이 집중되어 있을 겁니다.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그 다음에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버지 원망했어요. 같이 자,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부터 가겠습니다. 자, 준비 하나 둘 셋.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자, 보세요. 자, 똑같습니다. 마지막 이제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그 다음에 가슴에 대못을 박던, 항상 노래 중간에 쿵쿵 따 쿵쿵 따 요 리듬을 잘 타야 됩니다. 자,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리를 살짝 꺾어 고음으로 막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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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리를 살짝 살짝 꺾습니다. 마지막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이렇게. 자, 마지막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부터 끝까지 가겠습니다. 자, 준비, 셋, 넷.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자, 요렇게 해서 막걸리 한 잔을 완성시켜 봤습니다. 약간 국악풍의 국악과 양악에 이렇게 접목된 그런 풍입니다. 또 요 작사 작곡가가 요런 작곡 포인트를 잘 남기거든요. 자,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불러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막걸리 한 잔 갑니다. 예.
막걸리 한 잔.
자, 같이 하는 겁니다. 다 같이 할게요. 온 동네 소문났던 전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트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장아장 아들놈이 어느새 자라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와우! 왜 자, 노래 한 번에 여러분 운동효과 50% 있다고 이야기했고요. 심폐기능, 호흡기, 예. 나이 들면 자꾸 숨이 차다, 숨결이 가쁘다, 이런 예방책도 노래하는 게 훨씬 도움된다는 걸 여러분 말씀 전해드립니다. 자, 오늘 강진 영탁군의 막걸리 한 잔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안녕. 고맙습니다.